신부님, 기도할 때 반드시 지향이 있어야 되나요? 기도는 대화입니다. 누구와의 대화일까요? 하느님과의 대화입니다. 여러분, 대화를 나눌 때 우리 오늘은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자고 할 수도 있지만 특정 주제 없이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. 이처럼 지향을 두고, 즉 주제를 가지고 하느님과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정확한 주제 없이, 즉 지향 없이 자신의 하루를 하느님께 말씀드리는 것도 훌륭한 기도가 됩니다. 그런데 친구랑 대화할 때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친구랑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같이 이야기하는 친구가 좋잖아요. 이처럼 하느님과의 대화를 깊게 나누기 위해서는 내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럼 특별한 기도 지향이 없어도 모든 대화가 지향이 되는 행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아셨죠?